부지깽이. 날 보고 불을 보래. 불을 본다는 건 손이 살가워진다는 것. 너무 잘 살면 살짝 헤집어 눌러주고, 너무 못 살면 살짝 들어올려 숨통을 태워주는 거지. 불을 조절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거든. 잘못하면 머리끄덩이에 불이 옮겨 붙을 수도 있어. 살갑다는 건 간혹 화상을 입기도 하고 시커먼 숯검정이 되기도 하지. 태어날 때부터 아궁이 앞에 퍼질러 앉아 죽어가는 불씨나 살피는 삶은 없어. 그런데 말이야, 아궁이 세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장작은 딱딱딱 딱따구리 소리를 하고 지푸라기는 찌르르 찌르르 찌르레기 소리를 하고 아궁이는 엉덩이를 들썩이며 애끓는 소리를 하곤 했지. 그렇게 살가워지면 가마솥은 감성에 젖어들어 뜨거운 눈물을 줄줄 흘리는 거야. 그때가 되면 미친 불씨 살살 달래 진정시키고 나는 한 자루 도깨비 검이 되어 부뚜막을 지키는 거야.
고운리 엉겅퀴 씨. 박영규. 우리 집 텃밭에는요, 무쇠로 무장한 장군이 있어요. 손에는 연장이 떠나질 않고요. 호주머니엔 접는 칼이 늘 준비되어 있답니다. 깡마른 체구에 광대뼈가 툭 붉어져 있고요. 눈썹은 끝이 올라가 무섭답니다. 꽉 다문 입술에 움푹하게 패인 눈을 가진 장군이에요. 햇볕에 나가려면 선크림 좀 발라라 아무리 말해도 땀나는데 무슨 선크림이냐며 언제나 맨얼굴이지요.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불어서, 비가 오면 비가 와서 할 일이 많다네요. 손은 갈퀴가 되어 까슬까슬하답니다. 얼마나 까칠한지 늘 올이 풀어져 있어요. 온몸이 찔리고 꿰맨 상처투성이지만 내 눈에는 자줏빛 훈장처럼 보여요. 마치 이 땅을 지키기 위해 태어난 장군처럼요.
고비, 박영규. 어여쁜 색시야, 또르르 말린 머리칼, 살포시 숙인 고개, 물오른 목덜미, 솜털 보송보송한 귓볼, 어디를 그리 가고 싶은 거니? 아무것도 모르는 색시야. 애띤 티를 벗고 되바라진 세상에 물들지 마라. 외딴 곳은 바라보지도 말며 눈물 다치지 말고 세상사 고민하며 늙지도 말고 비바람 세차게 몰려와도 기죽지 말고 지금처럼 어여쁘게만 살아다오.
둥글레, 박영규. 내가 미친 척 허리가 휘어져 땅에 닿는 이유는 조약돌처럼 보름달처럼 둥근 것이 빛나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난 척 머리를 땅에 박는 이유는 수레바퀴처럼 나이테처럼 둥글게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내가 못난 척 다시 뿌리로 돌아가는 이유는 물방울처럼 무지개처럼 둥근 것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